이번 연휴 제주에는 한라산에 구백 밀리미터가 넘는 물폭탄이 떨어졌습니다. 강한 바람으로 항공기 결항도 속출하면서 관광객들의 발이 묶였는데요. 제주국제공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를 연결해 자세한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따금 기자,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네, 제주에는 새벽까지 내리던 빗줄기가 잦아들었습니다. 호우와 강풍특보도 모두 해제됐는데요. 그러나 어제 하루 비와 강풍으로 항공기 구십삼 편이 결항되면서 이곳 제주공항에는 제주를 떠나지 못한 체류객들이 이른 시간부터 몰리고 있습니다. 제주를 떠나는 항공권은 내일까지 매진된 상태에다 체류객도 만여 명에 이를 것으로 보여 불편은 하루 종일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대한항공은 오늘 열한 편의 항공기를 임시로 늘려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기상 상황이 좋아지면서 항공기 운항은 조금 전인 여섯 시 삼십 분 김포와 김해행 항공편부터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주 앞바다에 내려졌던 풍랑특보도 오늘 새벽부터 일부 해제돼 여객선도 정상 운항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린이날 연휴 동안 한라산에 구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쏟아지는 등 제주에는 물폭탄이 떨어졌습니다. 한때 제주시 용강동에서는 하천물이 불어나 칠십 대 여성이 고립됐다 구조되는 등 일일구에 열네 건의 호우 피해 신고가 접수되기도 했습니다. 제주 지역 날씨는 오늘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지만 일부 해상에는 최고 사 미터의 높은 물결이 일 것으로 보여 항해하는 선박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제주국제공항에서 MBC NEWS 이따금입니다.